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창세기 21장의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튜 헨리의 해설을 따라서요. 그 오랫동안 기다렸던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그 기쁨.
아, 그렇죠.
근데 또 바로 갈등이 터져나오잖아요. 가정 안에서. 그리고 또 세상 속에서 신앙인으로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런 모습들을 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창세기 21장 보면 정말 이삭 탄생이라는 그 엄청난 기쁨으로 시작하는데 바로 뒤이어서 이스마엘과의 갈등이 아주 첨예하게 드러나고 또 아브라함이 이방왕이랑 관계 맺는 얘기까지 나오고 여러 겹의 이야기가 있어요.
네. 맞아요.
매튜 헨리의 통찰을 따라가면서 이 사건들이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이야기, 이삭의 탄생이죠. 드디어 아브라함하고 사라에게 아들 이삭이 태어납니다. 와, 아브라함 100살, 사라 90살. 정말 이건 뭐.
그렇죠. 기적이죠, 기적. 매튜 헨리는 이걸 단순히 그냥 아이가 태어났다 이 이상으로 본다는 거죠.
아, 어떤 의미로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아주 정확하게 성취된 증거다 이렇게 강조해요.
약속의 성취.
네. 두 가지 점을 딱 짚는데 첫째는 이삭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창세기 21장 2절이죠. 그때 태어났다는 거예요.
네, 딱 그 시간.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때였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정해진 때에 이루어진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은 시간 약속을 정말 정확히 지키시는 분이다.
그렇군요.
둘째는 이삭이 어떤 자연적인 능력으로 태어난 게 아니라 약속으로 말미암아 태어났다는 점이에요.
네, 아브라함과 사라 나이를 생각하면 정말 그렇죠.
생물학적으로는 말이 안 되죠. 성경 다른 곳에서도 믿음이 때로는 자연의 한계를 뛰어넘게 한다? 이런 걸 강조하잖아요.
그렇죠. 히브리서 같은 데서도.
네. 매튜 헨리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힘입어서 우리가 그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는 것과 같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요.
와, 깊네요. 아브라함의 순종도 참 인상 깊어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아들 이름을 이삭, 그러니까 웃음이라고 짓잖아요. 창세기 21장 3절에요.
네, 그렇죠.
근데 이 웃음이라는 이름에 여러 의미가 있다고 하셨죠? 그냥 기쁨의 웃음만은 아닌가 봐요.
네, 매튜 헨리가 여기서 네 가지 의미를 찾아냅니다.
네 가지나요?
네, 첫째는 아브라함이 처음 약속 딱 들었을 때 너무 기뻐서 웃었던 거. 창세기 17장 17절에 나오죠. 긍정적인 웃음.
아, 네.
둘째는 그 반대예요. 사라가 처음에 믿지 못하고 약간 비웃듯이 웃었잖아요. 그걸 기억하면서 과거의 불신을 좀 부끄럽게 돌아보게 하는 그런 웃음.
아, 그것도 있군요.
셋째는 조금 더 어두운데 나중에 이삭이 자기 형 이스마엘한테 조롱당할 것, 그러니까 웃음거리가 될 것을 암시한다는 해석이에요.
아, 그 사건.
네, 하나님의 자녀들도 세상에서 조롱받을 수 있다. 이런 현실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렇네요.
하지만 넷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 궁극적으로 이삭을 통해 이어질 그 약속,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된 소식이 모든 시대의 성도들에게 진짜 기쁨과 웃음을 줄 거라는 가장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와, 이름 하나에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 있네요.
그쵸. 이름 하나가 참 깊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또 명령대로 8일 만에 할례를 행하잖아요, 4절에.
네, 맞아요.
하나님의 시간에 정확히 순종하는 거죠. 아무리 사랑하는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피를 흘리는 의식이라도 주저없이 행하는 그런 믿음을 보여줍니다.
아, 아브라함은 그렇게 순종했는데 사라는 어땠을지 궁금해요. 처음엔 사실 못 믿고 웃었잖아요.
그렇죠. 비웃었죠.
이번 이삭의 탄생에 대한 사라의 반응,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 창세기 21장 6절의 이 고백에서 매튜 헨리는 뭘 좀 주목하나요?
이제 사라는 불신의 웃음이 아니라 진짜 기쁨과 감사의 웃음을 웃게 된 거죠.
네.
매튜 헨리는 여기서 또 몇 가지 교훈을 끌어냅니다. 첫째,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다. 우리의 진짜 기쁨은 하나님에게서 온다. 이거죠.
네.
둘째, 오래 참고 기다린 끝에 받은 자비일수록 그 기쁨이 훨씬 더 크다는 점.
아, 그렇죠. 기다림 끝에 오는 기쁨.
셋째는 이 진짜 기쁨은 혼자만 갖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도 막 전파돼서 같이 축하하고 기뻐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장의 엘리사벳 이야기처럼요.
아, 그렇네요. 주변에도 영향을 주는 기쁨.
그리고 또 사라는 자기가 이 나이에 아이를 낳고 또 젖을 먹이는 이 현실 자체에 굉장히 놀라워하거든요. 7절 보면.
그렇죠. 상상도 못했을 텐데.
이건 어머니가 자녀를 직접 키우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보여주는 동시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생각이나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다. 이걸 아주 강력하게 증거하는 거죠.
그렇군요. 아이가 자라서 젖을 뗄 쯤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잖아요. 8절에. 이것도 그냥 축하 파티 이상의 의미가 있겠네요.
이기게 해주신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시편에도 비슷한 고백이 있죠. 시편 22편 9절 같은 데서 태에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고 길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당시 영아 사망률이 높았을 걸 생각하면 저 때는 시기는 정말 중요한 생명의 고비를 넘긴 시점이었을 겁니다.
정말 그렇겠네요. 그런데 이렇게 큰 기쁨의 잔치자리에서 바로 거기서 갈등의 씨앗이 딱 보이죠.
네, 안타깝게도 그렇죠.
사라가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창세기 21장 9절인데 이게 그냥 애들 장난 수준이 아니었다는 해석이 있던데요.
네, 보통 희롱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웃다, 조롱하다, 놀리다 이렇게 여러 의미가 있는데 문맥을 보면 단순 장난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4장 29절에서 이 사건을 딱 짚어서 육체를 따라 난 자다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였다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박해라고까지 표현했군요.
네, 이스마엘이 이삭보다 14살이나 많았는데 어린 동생을 아주 악의적으로 조롱하고 멸시한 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나이 차이가 꽤 났군요.
네. 매튜 헨리는 여기서 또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지적해요. 첫째, 하나님은 어린아이들 말이나 행동까지도 다 세심하게 보고 계신다는 거.
네.
둘째, 남을 조롱하는 건 하나님 앞에서 결코 가벼운 죄가 아니라는 것. 셋째, 약속의 자녀들은 세상에서 조롱이나 핍박을 받을 걸 어느 정도는 예상해야 한다. 그리고 넷째, 결국 이스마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합당치 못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아브람 집에서 쫓겨나게 된 거다. 그의 행동이 스스로 쫓겨날 일을 만든 셈이라는 거죠.
그렇군요. 사라의 반응이 정말 단호했잖아요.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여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10절 말씀인데 이게 그냥 질투나 감정적인 요구가 아니라 뭔가 더 깊은 뜻이 있다는 건가요?
겉으로 보면 되게 감정적으로 보일 수 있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 갈라디아서 4장 30절에서 사라의 이 말을 거의 예언적인 권위가 있는 말씀처럼 인용한다는 거예요.
아, 성경이 인용을 한다고요?
네, 바울은 이걸 육신을 따라 낳고 복음의 약속을 거부하는 자들, 특히 당시 그리스도를 안 믿던 유대인들이 결국 하나님 나라의 유업에서 제외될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해석합니다.
아, 상징적인 의미가 있군요.
네, 핵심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과 겉으로는 가까이 지낼 수 있어도 약속된 영적인 유업에는 함께 참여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이스마엘은 이삭의 친구는 될 수 있었을지 몰라도 약속의 상속자는 아니었던 겁니다.
아버지 아브라함 입장에선 정말 마음이 찢어졌을 것 같아요. 비록 하나님의 뜻이라 해도 아들을 직접 내보내야 한다니 얼마나 근심했을까요? 11절 보면.
그렇죠. 자식 잘못, 특히 자식들끼리 싸우는 거 보면 부모 마음은 정말 힘들죠.
네.
매튜 헨리는 아브라함이 혹시 이스마엘을 내쫓는 거 말고 다른 방법, 뭐 잘 타이르거나 교화시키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했을 거라고 추측해요. 어쩔 수 없이 자식한테 좀 가혹해 보이는 조치를 해야 할 때 부모 마음은 정말 말할 수 없을 거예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죠. 사라의 말이 맞다 하시면서 아브라함 마음을 딱 정리해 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12절, 13절 내용인데요.
네, 하나님께서 이 결정이 그냥 가정 문제 해결 차원이 아니라 더 깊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걸 설명해 주세요.
아, 하나님의 계획.
첫째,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로마서 9장 7절에도 인용되죠. 이삭이 약속된 씨, 즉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와 교회의 유일한 상속자 계보로 있기 때문에 이스마엘과 분리되는 건 어쩔 수 없었다는 거예요.
네, 언약의 순수성을 위해서.
그렇죠.
이삭을 보호하고 언약 계보를 순수하게 지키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이삭의 잠재적 경쟁자이자 핍박자를 멀리 보내는 게 오히려 이삭에게 더 안전한 길이었던 셈이에요.
그렇네요.
둘째, 근데 동시에 하나님은 이스마엘을 완전히 버리시는 건 아니라고 또 말씀하세요.
아, 그래요?
네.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게 13절 말씀인데 비록 언약의 중심에서는 벗어나 있지만 그 역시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하나님의 일반적인 자비와 돌보심 아래 있고 세상적인 복, 즉 한 민족을 이루는 복은 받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줘요.
네.
언약 밖에 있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긍휼에서 완전히 제외되는 건 아니다. 이것도 중요한 점이죠.
결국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바로 순종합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떡이랑 물 한 가죽 부대를 주어서 떠나보내죠. 14절인데 근데 이렇게 최소한의 것만 딱 줘서 보낸 게 조금은 매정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매튜 헨리는 이것도 어쩌면 하나님의 지시였을 수 있다고 추측해요.
아, 이것도요?
네, 아브라함 집안의 그 특권과 풍요를 누리면서도 감사하지 못하고 문제를 일으켰으니까 이제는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도록 하신다는 의미일 수 있다는 거죠. 주어진 특권을 남용하거나 당연하게 여기면 결국 그걸 잃게 될 수도 있다. 이런 교훈을 주는 것 같아요.
광야에서 길을 잃고 물까지 떨어지니까 하갈과 이스마엘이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 빠지잖아요. 15절, 16절 보면 하갈은 아이가 죽는 걸 차마 못 보겠다면서 멀찍이 떨어서서 막 울부짖는데 이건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이 큰 민족 이룰 거라고 하신 약속을 완전히 잊어버린 모습 같아요.
네. 그렇죠. 당장 눈앞의 고통, 그 절망적인 현실에 완전히 압도돼서 하나님의 약속을 그냥 까맣게 잊어버린 거예요.
네.
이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 믿음이 흔들리고 약속을 놓치기 쉬운 우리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감각이나 현실에만 의존하면 영적인 약속을 기억하기가 참 어렵죠.
바로 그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다시 자비롭게 나타나십니다. 천사가 하갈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이 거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고 17절에서 말하는 부분이 참 인상 깊어요. 기록상 이스마엘이 소리내서 울었는지는 확실치 않은데 아이의 그 고통 자체가 하나님께는 큰 부르짖음으로 들렸다는 걸까요?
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말로 하는 기도뿐만 아니라 마음 깊은 곳의 고통이나 신음소리까지도 다 들으시는 분이다. 이런 위로를 주죠.
아,
천사가 하갈에게 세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첫째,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희 고통 다 아시고 아이 소리 들으셨다. 이런 확인과 위로.
어디에 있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열려 있다는 희망이죠.
네.
둘째, 이스마엘이 결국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는 과거의 약속을 다시 한번 딱 상기시켜주면서 미래에 대한 소망을 줘요. 18절이죠.
아, 약속을 다시 한번.
셋째는 절망 속에 그냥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고 촉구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다시 일어서서 책임을 다하도록 동기를 주고 힘을 주신다는 점이 중요해요.
네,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자녀를 향한 하나님 계획이 어떨지 모르니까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돌봐라 이런 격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말 극적인 장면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히시니까 바로 옆에 샘물이 있는 걸 보게 돼요. 19절에요. 와, 슬픔이랑 절망 때문에 눈이 가려져서 못 봤던 건데 사실 해결책은 아직 가까이에 이미 있었다는 거네요.
맞아요. 매튜 헨리는 이걸 아주 중요한 영적인 교훈으로 연결합니다.
어떤 교훈이죠?
많은 사람들이 위로나 도움이 없어서 슬퍼하고 좌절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미 주어진 은혜의 샘물, 그러니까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 같은 거요. 그건 보지 못하기 때문에 여전히 영적인 목마름과 슬픔 속에 있다는 거예요.
아, 보지 못해서.
그렇죠. 영적인 눈이 열려야 비로소 우리 곁에 있는 그 구원의 샘물을 발견하고 그 생수를 마실 수 있다. 이런 통찰이죠. 더 나아가서 매튜 헨리는 이 이야기가 갈라디아서 4장 24절을 근거로 일종의 비유로도 해석될 수 있다고 말해요.
비유요.
네. 율법 행위만으로 의로움을 얻으려고 하거나 아니면 세상적인 것들, 뭐 재물이나 명예나 쾌락 같은 것에서 진정 만족과 행복을 찾으려는 시도가 결국에는 광야의 하갈과 이스마엘처럼 영적인 갈증과 절망에 이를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그림이라는 해석입니다. 세상이 주는 만족은 금방 바닥나고 우리를 더 큰 결핍 속에 남겨둘 뿐이라는 거죠.
와, 깊은 해석이네요. 결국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남아서 바란 광야에 살면서 활 쏘는 자, 그러니까 사냥꾼으로 성장하죠. 20절, 21절에요. 그리고 어머니 하갈이 애굽 여인을 아내로 얻어주고요.
네.
약속의 자녀 이삭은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순례자의 길을 걷는데 육신을 따라 난 자는 결국 세상적인 삶, 광야에 머무는 모습을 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의 삶의 터전이나 방식, 또 결혼 상대를 통해서 그의 정체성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약속의 땅이 아닌 광야에 정착하고 언약 백성이 아닌 애굽 여인과 결혼하니까요.
자, 이제 이야기 무대가 바뀌어서요. 아브라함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관계를 맺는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이건 앞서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겠다. 창세기 12장 2절이죠. 그 약속이 점점 성취되어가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방인 나그네였던 아브라함의 위상이 높아지고 주변 세계로부터 인정을 받기 시작하는 거죠.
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번에는 아브라함이 먼저 찾아간 게 아니라 아비멜렉이랑 그의 군대 지휘관 비골이 먼저 찾아와서 동맹을 제안한다는 거예요.
아, 먼저 찾아왔군요.
네, 그리고 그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밝히죠. 네가 무슨 일을 하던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창세기 21장 22절 말씀인데요.
와.
아브라함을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복주심과 형통함이 주변 이방 민족들에게도 숨길 수 없이 명백하게 드러났다는 증거죠. 매튜 헨리는 이걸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게 얼마나 지혜로운 일인지 보여준다고 설명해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과 교제하는 게 자신에게도 영적인 유익이 된다는 거죠.
그렇군요. 아비멜렉은 자기뿐 아니라 자기 후손에게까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달라고 요청하고 과거에 자기가 아브라함에게 잘해줬던 것처럼 아브라함도 자기와 자기가 머무는 이 땅에 잘 대해줄 것을 맹세로 약속받기를 원하죠. 23절에요.
네, 상호 존중과 신뢰에 기반한 공식적인 관계를 맺고 싶어 한 거죠.
네.
아브라함은 기꺼이 동의합니다. 내가 맹세하리라. 24절이죠. 정직하고 신실한 사람은 약속하기를 주저하지 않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기회를 그냥 넘기지 않고 과거 아비멜렉의 종들이 자기 우물을 빼앗던 문제를 지혜롭게 제기합니다. 25절에.
아, 맹세는 했지만 할 말은 하네요.
그렇죠. 상대방 잘못을 지적하되 관계를 깨지 않으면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지혜가 보이는 거죠.
네.
상대방 잘못을 그냥 덮어두는 게 능사가 아니라 적절한 방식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해결하는 게 건강한 관계를 위해 필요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아비멜렉이 자기는 전혀 몰랐던 일이라고 해명하니까 아브라함은 또 너그럽게 그 해명을 받아들여요. 주인이 모르고 저지른 종들의 잘못까지 주인에게 다 책임질 순 없다, 이런 태도죠.
그리고 나중에 같은 문제로 또 분쟁이 생기면 안 되니까 아브라함이 암양 새끼 7마리를 따로 주면서 그 우물 소유권이 자기한테 있다는 걸 아비멜렉이 공식적으로 인정하도록 증거를 삼죠. 30절에요.
네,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확실한 증표를 남겨서 분쟁의 소지를 없애는 신중함이 돋보입니다.
네, 또 감사의 표시랑 우호관계 강화를 위해 양과 소를 선물로 주기도 하고요. 27절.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서로 맹세하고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 장소 이름을 브엘세바, 그러니까 맹세의 우물 또는 일곱 암양의 우물이라고 부르게 되죠. 31절에.
아, 브엘세바.
네, 이건 약속과 권리를 분명히 하고 그걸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게 관계 유지나 분쟁 예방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예요. 약속을 명확히 하고 기억해야 오해가 없고 관계가 지속될 수 있다는 교훈을 줍니다.
이렇게 아비멜렉과의 관계를 잘 정리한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정착해서 에셀나무, 아마 여러 그루였겠죠? 그걸 심고 거기서 예배를 드립니다. 33절인데요. 그냥 정착해서 사는 걸 넘어서 그곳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삼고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에요.
네, 그렇죠.
특히 여기서 엘 올람, 즉 영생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점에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요.
네, 매튜 헨리는 아브라함이 그곳 이웃들이 볼 수 있는 곳에서 어쩌면 그 지역 주민들과 함께 공적인 예배를 드렸을 가능성을 시사해요.
아, 공적인 예배.
네, 신실한 사람은 어디를 가든 자기 신앙을 숨기지 않고 오히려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함께 하나님을 섬기도록 이끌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여기서 특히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 불렀던 하나님의 이름, 엘 올람입니다.
엘 올람, 영생하시는 하나님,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올람이라는 히브리어가 영원, 오랜 시대 뭐 이런 걸 의미하거든요.
네.
그래서 엘 올람은 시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즉 세상이 시작되기 전부터 계셨고 모든 시간과 역사가 끝난 후에도 영원히 존재하실 하나님을 뜻합니다.
아, 영원하신 하나님.
네. 아브라함은 언약을 통해서 자기의 개인적인 하나님, 특별한 관계를 맺으신 그 하나님이 동시에 온 우주와 역사를 주관하시는 영원하신 창조주이자 주권자이심을 깊이 인식하고 경배한 거예요.
와.
이건 아브라함의 신앙이 얼마나 성숙하고 깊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는 그냥 개인적인 복이나 인도하심에만 감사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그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다스리시는 분임을 고백하면서 그분께 합당한 영광을 돌린 거죠.
오늘 매튜 헨리의 주석을 통해 창세기 21장을 함께 쭉 훑어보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성취의 그 감격과 기쁨, 하지만 또 바로 그 곁에 있었던 가정 내의 갈등과 아픔, 그리고 언약의 경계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세심한 돌보심, 또 세상 속에서 이방 민족들과 지혜롭게 관계 맺으면서 살아가는 신앙인의 모습, 나아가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깊이 인식하고 예배하는 그 경건함까지 정말 다양한 주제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매튜 헨리는 이삭과 이스마엘의 그 가슴 아픈 분리 같은 사건조차도 결국에는 약속된 메시아의 계보를 순수하게 보존하고 세워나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더 크고 주권적인 계획의 일부였다는 것을 보여주죠. 어쩌면 우리 삶에서 때때로 마주하게 되는 이해하기 어렵고 고통스러운 그런 순간들 너머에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것. 이것이 오늘 창세기 21장과 매튜 헨리의 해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성찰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네요.
오늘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엘 올람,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